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총은요, 스미스 앤 웰슨사에서 나온 에어라이트라는 리볼버입니다. 에어라이트는 뭐 그렇게 특별한 모델은 아니지만 이 총이 특별한 이유는요, 그 미국의 서부에 있는 아주 유명한 경찰 기관을 위해서 만든 특별한 모델이에요. 보시면은 38 플러스 P를 사격을 할 수 있게 만들었죠. 그래서 그 경찰국에서 그 권총 탄을 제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일부러 스미스 앤 웰슨사에서 38 플러스 P 탄을 쓰게 만들었습니다. 저는 오늘 처음 쏴보는데요. 이게 되게 가벼워요. 엄청 에어라이트라는 이름이 적합하게 가볍습니다. 그래서 쏘면은 반동이 꽤 심하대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쏴볼게요. 자, 이 총은 5발만 장전이 됩니다. 그러니까 완벽한 백업용 총이죠. 예. 준비가 됐고요. 해머가 없어요. 그냥 더블 액션 총입니다. 그러면은 그 방식대로 한번 사격을 해보겠습니다. 자, 5발을 사격을 했습니다. 들은 것만큼 그렇게 막 와 하진 않아요. 하지만 조금 아픈 건 사실이고요. 사실 첫 번째 격발하면서 저도 살짝 놀랐습니다. 그래도 뭐 아주 정말 반동이 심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총열이 짧고 무게에 비해 탄이 세다 보니까 좀 이렇게 그룹이 퍼지는 경향은 있고요. 또 뭐 나쁜 총이 어디 있겠습니까? 사수가 문제지. 그러면 다시 한번 5발을 더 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스피드 클립을 써서 장전을 할 거예요. 스피드 클립도 잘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빨리빨리 장전을 하는데 저는 사실은 리볼버 세대가 아니거든요. 사실은 리볼버에서 이제 자동 권총으로 넘어왔을 때 세대죠. 그래서 다시 5발을 쏴보겠습니다. 아까보단 조금 낫네요. 자, 다 쐈고요. 자, 역시 백업에 제일 많이 썼던 리볼버라서 아주 직관적이고 좋습니다.
굉장히 괜찮은 백업용 총인 건 확실하고요. 하지만 반동이 너무 셉니다. 오늘은 이번 시간은 백업용 총기 기획이기 때문에 다른 백업을 알아볼 거예요. 근데 그 전에 리볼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, 한국 경찰이 리볼버를 쓰죠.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. 왜냐하면 굉장히 직관적인 총이고 기능 고장이 적기 때문이죠. 게다가 한국 경찰의 그 사격 SOP에 딱 맞춰진 총이에요. 근데 항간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30억을 들여서 비살상 총기를 한국 경찰에서 만들고 있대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 30억을 들여서 비살상 총기를 만들면 굉장히 이상한 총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차라리 30억을 들여서 지금 있는 좀 잘못된 법 체계나 이런 거를 고쳐서 정말 심한 범법자들에게는 강력한 무력을 사용할 수 있고, 그리고 우리가 정말 지켜야 되는 선량한 시민은 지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오히려 그 30억으로 고쳤으면 좋겠어요. 그게 훨씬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이상 스미스 앤 웨슨 에어라이트 리뷰였습니다.